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사십칠 쪽입니다. 이제 창세기 삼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그때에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칠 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아멘.
올해도 벌써 시월도 거의 다 지나가고 이제 십일월, 십이월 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 올해를 어떻게 마무리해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청년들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그리고 연초에 계획했던 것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어, 청년부에서는 올 초에 계획했고 그리고 한, 한 해 내내 진행되는 것 중에 매일 만나가 있지요. 어, 이런 얘기는 하지 말까요? 네. 올해 한 해를 어떻게 마무리할지, 어떻게 끝낼지에 대해서 어, 생각하고 고민하는 이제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매듭짓기라고 했습니다. 매듭짓기라는 것은 뭔가를 우리가 다 알듯이 매듭을, 어떤 일을 진행하는 일을 끝내는 것을 매듭짓기라고 합니다. 물론 다른 뜻으로 줄 같은 것들을 묶는 걸 매듭을 짓는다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보통은 우리가 어떤 일을 매듭을 지을 때, 끝낼 때 매듭을 짓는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지요. 어떤 관계에서도 매듭을 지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와 관계를 할 때 어, 여러분이 이전에 했던 아픈 사랑들도 다 매듭을 지었잖아요. 어, 없으신 분들은 괜찮아요. 어, 그 굳이 느끼려고 하지는 마세요. 없으시면 괜찮고, 대부분은 우리가 그런 관계들을 끝내야 될 때, 매듭을 지어야 될 때 되게 아픔을 느끼고 어려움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러나 어떤 시간에는 그 시간이 다가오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피할 수 없고 쉽게 지나갈 수도 없지요. 오늘 본문에서 야곱의 상황이 관계를 끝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라반과의 관계가 점점 악화되어, 가, 악화되어 갔기 때문입니다.
야곱의 재산은 점점 불어나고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야곱이 어떤 방법을 썼는지 우리가 저 지난달에 나눴지요. 그것이 과학적이든 과학적이지 않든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계심으로 라반이 열 번이나 그 방법을 바꿨지만 야곱의 재산은 계속해서 늘어났습니다. 라반의 재산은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야기의 바로 전의 이야기에 라반의 아들들, 라반과 함께한 아들들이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재산을 다 가져간다. 그러면 우리가 받을 몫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아들들이 받아야 되는 몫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야곱을 시기 질투하기 시작했고 관계가 심각하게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잘못은 누가 했느냐라고 물으면 라반이 더 잘못했긴 했지요. 그렇죠? 십사 년 동안 무료로, 무료까지는 아니지만 레아와 라헬을 두고 십사 년 동안 야곱이 일했고 나머지 기간들은 삭스를 받고 일하겠다 정당한 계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라반이 열 번 정도 바꿉니다, 방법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재산은 점점점 늘어났고 점점점 늘어나는 야곱의 재산 때문에 라반과 그의 아들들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점점 상황이 심각해져 갔습니다. 그때 오늘 야곱이 결정합니다. 무슨 결정을 하죠? 도망가기로 결정합니다. 레아와 라헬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네가 잘 안다. 나와 함께 가겠느냐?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나와 함께 가겠느냐? 아니면 너희 아버지 집에 남겠느냐? 물었을 때 여기에서 우리 분깃이 뭐가 있겠습니까? 당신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결정하고 날을 정합니다. 그 날을 정한 것이 양털 깎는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양털 깎는 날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양털을 일 년에 한 번 정도 깎습니다. 봄에. 봄에 여름이 다가오기 전에 양털을 한 번 깎습니다. 깎아서 뭘 할까요? 팔죠. 쉽게 얘기하면 우리로 치면 곡식을 수확할 때, 열매 맺은 곡식들을 수확할 때랑 똑같은 겁니다. 이들에게는 일 년에 가장 큰 시간, 큰 축제의 시간이죠. 그래서 삼 일 정도, 보통 삼 일 정도의 축제, 우리로 치면 추석과 같은 기쁘고 즐겁게 먹고 마시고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그때를 노려서 야곱이 도망치기로 합니다. 왜냐하면 라반이 경계가 많이 풀려 있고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술 마시고 즐겁게 마음이 아주 행복한, 여러분 맛있는 걸 먹으면 마음이 풀어지잖아요. 저만 그런 건가요? 맛있는 걸 먹으면 사람이 마음이 풀어집니다. 여러분, 어려운 이야기를 해야 될 땐 상대편에게 맛있는 걸 먹이세요. 아버지, 저한테도 먹이세요. 네. 맛있는 걸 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라반.
피해서, 눈을 피해서 도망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야곱은 도망칩니다. 그리고 그걸 실행에 옮깁니다. 모든 가족들, 자기와 연관된 가족들과 가축들을 이끌고 어디로 갑니까? 원래 고향인 가나안 땅으로 도망가기로 합니다. 여러분, 야곱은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간다라기보다는 도망간다라고 하는 표현이 더 정확하지요. 라반을 피해서. 야곱이 처음 하란으로 올 때도 도망을 왔습니다. 누구를 피해서? 에서를 피해서 왔습니다. 야곱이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았고 거기에 대해서 에서가 분노했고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야곱을 죽이겠다라는 마음을 먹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도망치지요. 관계 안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갈등이 심화되었을 때, 그리고 그 갈등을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을 때 야곱이 취하는 행동은 도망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라반과의 관계 안에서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 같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관계에 갈등이 생기고 그 갈등이 심해졌을 때, 그리고 본인이 해결할 수 있는 선을 넘었다라고 생각했을 때 야곱은 도망치기로 결정합니다. 원래 고향인 에서가 있는 곳, 원래 도망쳐간 그곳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하고 도망치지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 특히 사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무엇인가로부터 도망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너무 어렸기 때문에, 그때는 잘 몰랐기 때문에 직면할 수 없어서 도망칠 때도 있지만, 그 문제는 생각보다 우리의 삶에서 떠나지 않고 돌아 돌아서 우리의 삶에 다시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그것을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인생의 숙제라고도 표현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내 삶의 아킬레스건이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내 인생의 숙제와 같아서 언젠가는 해결해야 되는데, 언젠가는 이것을 풀어야 되는데 풀리지 않고 답답해서 그냥 도망치고 피해가면 괜찮겠지, 언젠간 해결되겠지, 시간이 해결돼 주겠지라고 하는 상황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래 인생을 사신 여러분의 선생님들, 여러분 부모님들, 그리고 성숙한 분들에게 물어보십시오. 그 문제는 돌아 돌아서 다시 나의 삶에 나타납니다. 어느 때는 더 큰 문제로, 똑같은 상황과 아주 비슷하고 그때와 별반 다르지 않는 상황, 나만 조금 바뀐 상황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야곱은 라반에게서 도망칩니다. 여러분, 이 문제가 라반에게서 끝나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세겜에서 아들들이 사고치고 그곳에서 또 도망칩니다. 야곱의 인생에서는 도망치는 것이 계속해서 삶에 반복됩니다. 갈등이 일어나고 어려움이 생겼을 때 다른 것으로 해결하지 않고 도망치는 것으로 야곱은 계속해서 자신의 삶을 이어가고 해결해 가고 있는 것이죠. 야곱이 백삼십 세 바로 앞에 섰을 때 바로가 너는 나이가 몇 살이니? 라고 물었을 때 저는 백삼십 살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비하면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라고 바로에게 자신의 인생 전체를 정리하면서 그렇게 얘기해요. 험악한 인생을 보냈다. 나그네로 계속해서 쫓기고 도망다니고 아파하면서 그렇게 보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혹시 어떤 문제에서 어떤 상황에서 도망치고 있습니까? 아니면 도망가려고 마음먹고 있습니까? 누군가에게로부터 피하려고, 아니면 그 피하는 곳에 나를 지켜줄 만한 것들이, 나를 케어해 줄 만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도망치려고 하십니까? 도망친다는 표현보다는 피한다는 표현이 어쩜 우리에게 더 가까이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곳으로만 피하면 그 문제가 해결될 것 같은, 우리가 재정으로 피하면 그 재정이 나를 보호해 줄 것 같고, 아니면 어떤 사람에게로 피하면 그 사람이 나를 채워줄 것 같은 사람에게도 피할 때도 있습니다. 아니면 무조건 그 관계를 끊어버리려고 할 때도 있죠. 제가 청년들을 이성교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마다 한 번씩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꼭 그렇진 않지만 한쪽 측면에서 봤을 때 언제 결혼할 때쯤 됐느냐라고 물으면 하나님 앞에서 그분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혼자 독립적으로 그분과 교제하고 관계할 수 있을 때 넌 결혼할 때가 되었구나라고 저는 이야기해 줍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도 하나님으로 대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분의 남편이 될 사람, 아내가 될 사람이 하나님처럼 여러분을 채워줄 수 없습니다. 어떤 기간엔 채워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에 도파민이 계속 분비될 때는 하나님처럼 느껴져요. 모든 내 삶의 모든 걸 채워줄 것 같아요. 신혼부부가 있다면 미안해요, 이런 얘기를 해서. 그렇지만 이것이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우리를 채울 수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은 누군가로부터 자신을 채우려고 하고 누군가에게 피하려고 하고 누군가에게로 피하면 그 사람이 나를 채워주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재정이, 아니면 어떤 자리가 나를 채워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에게로만 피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에게로만 도망쳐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우리를 채울 수 있는 분이시고 유일한 우리 인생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지는 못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인생에서 권면하기는 여러분, 청년 여러분, 어떤 직장을 가든지 어떤 관계에 당했든지 특별히 직장을 선택하거나 뭔가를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 어려운 결정, 상황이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권면드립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이 그 상황에서 도망치더라도 여러분은 도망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가고 싶은 회사가 한국에서 이야기하면 삼성이죠. 그냥 쉽게 얘기하면, 그죠? 삼성이죠. 삼성 같은 회사를 가라라고 저는 권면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삼성이 빡세기 때문에. 이랜드 같은 회사를 가라고 기독교 청년들에게는 권면하지 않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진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그 회사는 누가 가도 그래도 그 기업 문화 안에서는 안전하기 때문에. 권면하기로는 우리 청년들은 좀 더 빡세고 좀 더 어렵고 좀 더 변화가 필요한 곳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직장인 퍼스펙티브 첫 주차, 이 주차 강, 강의하신 이덕진 이사장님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들어오는 유한캠벌리에 들어오는 직원들을 보면 안타깝다. 왜냐하면 개혁하고 혁신할 수 있는 것들은 자기 세대에 거의 개혁하고 혁신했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는 청년들은 그냥 누리고 뭔가를 개혁하거나 혁신할 것이 별로 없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 청년들, 천안중앙교회 청년들, 도망치지 말고 상황에서 뒤로 물러나지 말고 직면하고 실패하더라도 부딪혀보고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직장이든 관계이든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이 여러분은 그 상황에 머물고 뒤로 물러나지 않고 직면하십시오. 도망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십니다. 하나님께로 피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그 문제는 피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아까 처음 서두에 이야기했듯이 돌아 돌아서 똑같은 상황이 우리의 인생에 펼쳐질 때가 아주 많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그의 형제, 아, 그의 가족과 함께 도망갈 때 라헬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특이한 행동을 합니다. 그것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훔쳐서 도적질하여서 가져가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드라빔은 사이즈가 작은 것부터 사람 키보다 더 큰 것도 있습니다. 그렇게 다양하고 기능도 다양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그 집안, 그 집을 지키는 신입니다. 집을 지키는 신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집의 아버지의 드라빔이라는 것은 그것은 집안에서 대대로 물려지는 드라빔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드라빔을 가진 사람이 그 집안의 정통성을 가지는 것이죠. 라헬이 그것을 훔친 이유는 물론 자기 가족을 지켜달라는 의미도 있고, 또 그걸 가져감으로써 야곱이 정통성을 가질 수 있도록 가져가는 의미도 있습니다. 라헬이 어떤 생각으로 가져갔는지 정확한 이유는 성경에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드라빔이란 것 자체가 그런 기능을 하기 때문에 왜 훔쳤는지 우리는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한 가지는 드라빔을 훔칠 때는 생명을 걸어야 되는 것이죠. 걸리면 죽을 수 있다라는 걸 야곱도 알았고 라헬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라반이 드라빔을 찾았을, 찾는다라고 했을 때 야곱이 이렇게 얘기해요. 누구에게 나오든지 그 사람은 죽을 것입니다 라고. 생명을 걸어야 되는 겁니다. 그 정도로 중요하고 의미가 있는 것이죠. 라반이 야곱을 쫓아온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이 몰래 도망갔어? 라는 분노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그 여러 이유 중에 드라빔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기에게 아주 중요하고 집안에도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을 사라졌기 때문에, 야곱이 사라지면서 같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 드라빔을 찾으려고 온 것이죠.
드라빔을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또 어떤 면에서는 지금 우리에게, 지금 나에게 드라빔이, 드라빔을 적용하면 나를 지켜주는 것, 내가 조금 더 의지하는 것, <clears throat> 내 삶에 나를 지켜주고 나에게 뭔가를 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그리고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운세를 본다든지 타로점을 본다든지, 청년들 쉽게 타로점을 볼 수 있, 보는 청년들이 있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조심해야 되냐면 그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싫어하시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질투하시고 분노하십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하시는 영역입니다. 드라빔을 깔고 앉아있는 라헬, 그리고 그 상황만 모면하면 되는 상황, 그 상황을 지나가는 라헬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인생에서 그냥 이 상황만 지나가면 이것 정도는 가지고 있어도 되지, 이 정도는 숨겨도 되지 않나, 그냥 가지고 있으면 의지가 되는 그 무엇, 그 무엇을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첫 번째 우리가 얘기했던 것과 같이 그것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숨기고 있는 것이 혹 죄라면, 혹 숨겨놓은 죄라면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도망치고 우리는 숨겨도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감싸주시고 지켜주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이해되지 않고 절대적인 은혜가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곱을 죽일 듯이 쫓아온 라반에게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도망은 야곱이 가고 사고는 야곱이 쳤고 훔치기는 라헬이 훔쳤어요. 문제는 다 야곱과 라헬이 만들었는데 해결은, 수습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나의 어떠한 것으로 지탱되고 있다 생각하십니까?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했으니 이만큼 누리는 것은 당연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이 정도 보상해 주시는 것은 별로 큰일이 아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열심히 삽니다. 사실 우리보다 더 열심히 사는 세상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직하려고 하고 올곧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왜 하나님은 나와 같은 야곱과 같은 자에게 은혜를 허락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감사 주시는 것입니까? 나의 어떤 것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무엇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야곱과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유와 근거는 늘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 가운데 여러분의 삶을 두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세우고 그 위에 우리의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십시오. 도망치고 싶을 때, 그리고 뭔가를 숨기고 싶을 때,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있을 때, 어떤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 직면해야 될 때, 정말 정말 하기 싫은데 이 문제를 지금 해결하지 않으면 또 언젠가는 내 인생에 나의 발목을 잡을 것 같을 때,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로 피하십시오. 하나님께로 가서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드라빔처럼 뭔가 나에게 안정감을 주는 것에 여러분 마음을 두지 말고 우리의 삶의 반석이시고 우리의 삶의 전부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위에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삶을 세우십시오. 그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며 권면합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마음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말이 쉽죠, 목사님. 그렇게 직면하는 게 어디 쉬운 일인가요? 네, 저도 잘합니다. 저도 내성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를 직면하거나 문제를 일으키는 거, 그리고 문제 안에 들어가는 게 되게 어려운 사람입니다. 저는 평화주의자입니다. 싸움을 하는 걸 정말 싫어합니다. 싸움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직면해야 될 때는 제가 배운 것은 직면해야 됩니다. 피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사람과의 관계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해결해야 되는 죄이든 아니면 하나님보다 의지하고 있는 그 무엇이든 상관없이 그것을 하나님 안에서 직면하고 그분 안에 힘을 얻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소망이 있고 힘이 되고 내 삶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내가 가진 무엇 때문이 아니라 내가 가진 능력이나 나에게 뭔가 근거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반석 되시고 삶의 이유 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린 평안할 수 있고 걸어갈 수 있고 힘을 얻어서 또 주님의 음성 앞에 반응하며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일주일의 삶 동안 또 우리는 세상 가운데 걸어갈 것입니다. 직면해야 되는 수많은 크고 작은 일들이 여러분 앞을 막아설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뒤로 물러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모두가 피해가더라도 여러분은 피해가지 마십시오. 부딪혀 깨지더라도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지금은 내가 보기에 깨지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홀로 두시지 않은 하나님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고 누리고 깨닫게 되는 여러분의 인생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